아니, 이준석 신당 가실 것 같은데.
탈당하고자 합니다. 저도 속았습니다.
탈당해서 뭐 이준석 신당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합류하시거나 이럴 것 같은데.
이제 저는 개혁신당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것도 이제 시간을 좀 드려야 됩니까, 저희가?
회자 정리, 거자 필반이라고 했습니다. 추후에 더욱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제비들이 찌르는 것까진 좋아.
예. 예.
비틀진 말아야지.
아, 다른 사람은 누구예요? 네.
전화 한 통도 없더라고 보니까.
아, 수원.
여태까지 전화 한 통도 없어.
아니, 이분 요즘 격앙돼 있어요.
누구죠? 거기 누굽니까?
<laughs> 방문규.
박문규. 네. 와, 여튼 뭐
돈도 많을 텐데 되게 챙기네요.
<laughs> 민주당은
민주당 부자인데.
국힘 걱정이나 하세요. 국힘 걱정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 컷오프 시키는 너네 당 걱정이나 하세요.
떠돌아다니는 얘기는 사실이
<laughs>
포기했어요. 저는 이미 걱정하다 하다 포기했어요.
아니다. 예. 아니, 김용남 의원님 그럼 뭐 하실 거예요? 계속 이게 정치평론 하실 거예요?
아, 제가 무슨 평론가도 아니고 무슨 평론을
네.
얼굴 빨개지잖아요.
해요.
왜 이렇게 염장을 지르세요?
아니, 포기하셨다고 하니까.
아니, 국힘에 뭐 이렇게 쓴소리 하는 거를 포기했다고.
예. 아, 그래요?
말을 하도 해도 안 들으니까.
<laughs> 포기했다, 이제 내려놨다. 그러나 도전은 이제 하시는 거고요.
아, 그럼요.
예.
당내 사정을 아는 사람들은 그 하나로 그냥 다 이게 어떻게 돌아갈지가 보이는 거예요.
아, 끝났다. 김용남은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메시지.
심지어 안 된다고 얘기까지 했어.
아, 무슨 얘기?
<laughs> 예, 예.
그분이? 진짜로요?
아, 뭐 어떤 얘기요?
김용남 안 된다?
아니, 그러니까 경선 안 붙일 거라고.
어떻게 안 붙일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그런데 안 붙이겠다고 얘기를 했다. 그 들은 분이 저한테 얘기를 해줬어요. 예.
아니, 왜 안 붙일 합법적 방법이 있어요? 아무리 뭐 용산 뜻이라도?
정무적 판단이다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아니, 그냥 늘 이유를 그렇게 돼요. 정무적, 예, 정무적 판단이다.
이유를 정무적 판단이다.
그냥 모든 게 설명 불가할 때 정무적 판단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 말뜻은 이제 이렇게 우려하고 그런 말뜻은 일단 이철규 의원이 와서 윤심이기 때문에 용산의 뜻대로 일방적으로 갈 가능성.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는 당의 비대위원이나 당의 공관위원이 본인들의 독자적인 정치적 판단, 총선 전략 이런 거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외부의 뜻에 의해서 움직이겠다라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준 거고요.
네, 네,
만약에 그렇지 않고 이철규 의원이 좀 용산과 다른 목소리를 낸다고 하더라도 적합한 인물이 아닌 게 그분 강원도 삼척 지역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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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수도권 선거 경험이 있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수도권 전쟁이거든요.
아, 선거 경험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셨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전국적으로 보게 되면 50%가 수도권에서 뽑잖아요. 그래서 수도권 경험이 있고, 그 민주당도 민주당도 그 호남 출신 분들을 공관위에 잘 안 넣습니다.
그렇죠. 아.
왜냐하면 호남의 경험과 수도권 전쟁, 중원의 전쟁 경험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또 달라. 아.
호남은 경선만 이기면 본선은 그냥 가는 곳이고
네네네네.
수도권은 경선도 이겨야 되고 본선도 이겨야 되는 거고.
아.
그러니까 이철규 의원 자체가 공심위원이나 당의 중책, 특히 이런 선거의 전략을 짜는 데는 부적합한 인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하기에는. 네, 여튼 그래서 정무적 판단에 의한 이유로 아예 그냥 후보조차 안 되게 만들 수 있는 거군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런
뭐 그냥 뭐. <laughs> 아니
그럼
아니 참, 아니 근데 정
그러니까 그 돌아가는 게 지금 판이 그래요. 네.
예, 예.
MC님, 그거 참 아픈 얘기예요. 혼자 예, 이 후보도 못 된다는 게 얼마나 지금 4년을 와신 상담해 왔는데 절치부심하고.
제가요? 저는 오늘 여기서 두 분한테 처음 들은 내용이에요.
아 근데 그걸 물어보시면 안 되죠. 아 그런가 보다 그러고 참 아프겠다.
혼자 그냥 살기고 있어요, 혼자?
예, 너무 아프겠다.
아니 그런 말이 있어요.
근데 평론은 훨씬 잘하니까 평론하면 수입이 더 많지 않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 괜찮죠.
아, 그래 돌려서. 아, 제가 너무
예,
아니 그러니까
직설적이었네.
예,
이게 칼제비들이
예.
예, 예.
찌르는 것까진 좋아. 비틀진 말아야지.
아, 찌르고 비틀었네.
아니 여기는요.
아, 그치.
본인이 비틀었어요 지금.
아, 제가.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찌르고 지금 김용남 의원 같은 경우는 소문이 돌잖아요.
예. 예.
찌르고 확인 사살을 하는 중이에요. 이거 아픈 거거든요.
아, 너무 잔인하게 가지 마요, 우리.
예, 진짜 잔인해요.
예.
자꾸 더불어민주당에서 오라고 그러셔갖고.
예, 그래요?
더불어민주당?
<laughs> 아니 근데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보통 이렇게 이제 지역에서 인지도도 있고 적합도도 높게 나오는 분들은 원래 여당일 때는 이렇게 해요.
네. 예.
아웃을 시키면서 차관급 자리에 보냅니다. 근데 지금 여기는 이런 그 경륜이나 이런 게 없어갖고 미리 자리를 한 30, 40석 세팅을 비워놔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이미 갈 사람들 다 갔어요. 줄 자리도 없어요.
아. 아하.
그러면 이제 또 하나 길이 뭐냐면 어차피 수원시장 2022년도에 나갔으니 2026년도에 수원시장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좀 쉬어줘라.
예. 예. 아. 아.
그럼 이제 김용남 의원은 안 믿죠. 야, 지금 국회의원 공천도 안 주면서 7, 8개 관장하는 수원시장을 날 줘?
아. 못 믿지. 예.
그리고 그때는 당신들이 살아있을지도 모르잖아.
예.
정치적으로.
예?
안 믿죠. 그럴 경우 이제 탈당하고 민주당이 문이 열리는지 이렇게 기웃기웃 하겠죠.
아, 그렇죠. 아.
<laughs>
안 해요, 안 해.
아, 민주당은 안 간다. 이준석, 예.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입니다.
아니, 이준석 신당 가실 것 같은데.
아이, 다음 주에 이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수도권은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요 시간에.
예. 아니, 예, 예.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그러기 위해서, 그러기 때문에 방문규 단독 후보 그 결정을 2월 중순 이후로 할 것 같아요.
네.
<laughs>
끝까지 늦추다가.
아, 근데 이제 그 늦추는 것 자체가 이미 김용남 안 된다는 걸 또 보여주는 메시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갖고.
안 되는데 빨리 못 나가게 하려고 질질질질.
에이.
아, 그렇게 해요, 원래 당은.
아, 그래요?
예.
아, 원래 공천은 그래서 많이 늦어져요. 예.
아.
반발이 셀 지역 같은 경우는 점점 점점 밀어놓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리실 거예요?
예?
그 마지막 공천 저 나올 때까지?
그것도 다음 주에 알려드릴게요.
그것도 다음 주.
예.
다음 주도.
아니 근데 제가 보면 다음 주에 그 다음 주에, 왜냐면 다음 주에도 <laughs> 결정 못합니다.
추후에 더욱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